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의 말씀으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는 제목으로 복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1장 38절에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게네사렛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지중해 연안에 있는 두로와 시돈 땅에 전도하러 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이 예수께 더러운 귀신을 쫓아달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복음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습니다. 이사야 11장 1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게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자는 유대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는 아니었으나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구원하실 것을 믿고 있으므로 예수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다윗의 자손으로 믿고 간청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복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언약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합쳐져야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기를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고 언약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것을 믿고 간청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한 말씀을 아니하시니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7장 26절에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 주기를 간구하거늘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인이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있으나 예수께서는 아무 말씀도 아니하시는 것은 가나안 여인이 예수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이 소문으로 듣고 부르는 것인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지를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서 아무 말씀도 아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이 어떠한지를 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맹목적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부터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죽으신 것을 믿는 것인지를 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0절에서 11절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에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나안 여인에게 하실 말씀이 없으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보내소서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4장 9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로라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상종치 말아야 할 가나안 여자 때문에 예수께서 하시는 일이 지연되는 것을 우려하여 예수님께 가나안 여자를 보내라고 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한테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신대 그랬습니다. 창세기 31장 50절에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를 취하면 사람은 우리와 함께 할 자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증거하시느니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라반이 야곱과 약속하기를 라반의 딸 외에 다른 여자에게 장가들지 말라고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에게 장가드시기 위하여 오셨으므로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은 그리스도의 아내의 대상이 아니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오신 것이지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한테 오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6절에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오셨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에게 오셨으나 유대인 중에서도 스스로 죄가 있다고 하는 자들에게 오셨고 또 제자들에게도 죄가 있다고 하는 자들에게 대속의 은혜를 베푸시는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보내시면서 <clears throat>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라 했습니다. 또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바로 제자들이 이방인에게 갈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이방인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와 또 율법을 섞어서 가르치고 믿는 자들을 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가야 할 곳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즉 율법을 준행 못해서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자가 예수께 절하며 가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그랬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에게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셨다고 하여도 가나안 여자는 예수를 주라고 하면서 돕기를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6장 51절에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에게 생명의 떡이 되시는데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를 이루셔도 하나님의 언약이 없으므로 믿을 수가 없는 것을 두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떡을 만드는 이유가 자녀들을 먹이려고 떡을 만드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언약을 내셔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맡았으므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도록 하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6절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그랬습니다. 개가 거룩한 것을 알지 못하고 돼지에게 진주가 필요하지 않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을 모르는 이방인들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먼저 하나님의 언약을 가르쳐야 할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그랬습니다. 시편 118편 21절에서 23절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귀한 바로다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대로 옳은 말씀이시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것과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것을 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없는 이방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대속의 은혜를 말씀을 하셔도 믿지 못할 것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기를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말씀도 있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집 짓는 건축자들인데 이 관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버리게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방인들의 구주가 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21절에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은 아닐지라도 유대인들이 믿지 아니하는 그리스도를 이방인들이 믿게 되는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다 맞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방인들도 구원받을 말씀이 있는 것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그랬습니다. 시편 2편 12절에 그 아들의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은 아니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능한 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유대인의 구세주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관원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이방인들의 구세주가 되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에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자는 하나님의 언약을 아는 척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유대인들과 같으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시는 복음을 믿을 수 있는 것을 두고 여자야 네 믿음이 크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를 어떤 일에 뛰어난 구세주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구세주로다가 믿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를 믿는 그 척도가 하나님의 언약부터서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시고 언약대로 죽으시고 언약대로 살아나셔서 믿는 자들의 구세주가 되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맹목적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는 것은 무엇을 믿는 것인지 모르고 하는 소리인 것입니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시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그랬습니다. 시편 37편 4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가나안 여자의 소원은 귀신 들린 딸이 나음을 입는 것이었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가나안 여인의 딸을 치료하시는 것과 아울러 가나안 여인의 영혼의 소원도 이루어 주셔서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영혼을 구원하시는 구세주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육적인 문제도 해결하시는 구세주인 것입니다. 먼저 영혼의 구세주를 우선으로 치지 않고 육적인 문제 해결을 해결하는 구세주로 믿으면 곤란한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는 가장 먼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정령 죽을 죄가 들어왔는데 이 정령 죽을 죄를 다 갚으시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육적인 문제도 예수님께서 해결하시는 것을 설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13장 12절에 소망이 더디 더디 이르게 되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나니 소원이 이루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영원히 정령 죽게 된 후에는 누구의 영혼이든 그 소원이 영생을 얻는 것이 소원인데 육체의 생명이 끝나기 전에 영혼의 소원을 이루어야 하는데 영혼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정령 죽게 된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신 생명으로 대신 갚으신 것을 믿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예수를 잘 믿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죽으실 때에 다 갚으신 것을 믿는 것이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봉사와 믿음을 구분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봉사를 잘하면은 믿음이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봉사는 상급에 해당되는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신 것을 믿는 것은 영생에 관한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먼저 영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할 해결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은 관원들이 믿지 아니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언약 붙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 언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셨고 우리 죄를 다 갚으신 것을 입증하시기 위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우리의 죄가 다 사해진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을 받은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이 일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이 오실 때까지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언약 붙어서 바르게 가르쳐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바른 복음이 이 땅에 보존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붙어서 잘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십자가에도 못 박는 일을 저질렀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었습니다. 이걸 두고 하나님께서는 너희 포도주 속에 물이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아니하고 사람의 생각을, 이 세상의 좋은 어떤 교훈들을 섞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이 아닌 것입니다. 복음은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 성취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신 것을 설명하고 믿게 만드는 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